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상주의 모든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상주시 AI 마스코트 수니입니다. 명실상주몰에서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소중한 분들께 마음을 전할 특별한 선물 기획전을 마련했습니다. 이 행사는 5월 1일부터 31일까지 명실상주몰과 네이버 스토어, 나란히 가게 등 제휴 쇼핑몰에서 진행됩니다. 지역 농특산물 선물 세트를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으며 매주 수요일 수상하데이에는 50% 특별 할인 혜택도 제공됩니다. 신규 회원 가입 시 할인 쿠폰이 즉시 지급되고 리뷰 작성 시 추가 쿠폰 혜택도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상주시 보건소는 관내 어린이 청소년 대상 제5회 금연 절주 공감문화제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5월 7일부터 28일까지 캐릭터, 포스터, 만화, 웹툰 3개 부문으로 진행됩니다. 청소년 흡연 예방 및 금연의 중요성을 주제로 하며 우수작품 20점은 시상 후 전시될 예정입니다. 참여 방법 및 문의사항은 상주시 보건소 건강증진과 금연클리닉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상주시는 청년들의 결혼 부담을 줄이고 간소하면서도 의미 있는 결혼 문화를 확산하고자 작은 결혼식 지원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첫 작은 결혼식이 지난 4월 26일 태평성대 경상감영공원에서 열려 1호 커플의 아름다운 새 출발을 많은 축복 속에 알렸습니다. 상주시는 올해 공개 모집을 통해 총 6쌍의 예비부부를 선정했으며 부부당 최대 500만 원까지 예식장소 섭외와 공간 연출 등을 지원합니다. 고두환 인구정책실장은 앞으로도 작지만 뜻깊은 결혼이 지역 사회 곳곳에서 이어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5월 상주 AI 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